안녕하세요. 1단원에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될지 간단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원 이름이 Euclidean space의 기하학이라고 나와 있네요. Euclidean space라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2차원 그리고 3차원 공간은 Euclidean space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차원, 4차원, 5차원, 그리고 임의의 n차원 공간도 Euclidean space라고 불립니다. 이런 Euclidean space들은 포인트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들을 벡터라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벡터라는 개념을 왜 알아야 될까요? 우리 강좌에서 다룰 함수들은 미적분 1에서 배우는 단일 변수에 대한 함수뿐만이 아니라 함수의 변수가 벡터인 경우, 즉 다변수 함수인 경우, 그리고 함수값의 결과가 벡터인 경우, 혹은 변수와 함수값 결과가 둘 다 벡터로 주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함수들에 대한 미적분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바로 벡터 미적분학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벡터라는 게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럼 벡터가 무엇인지, 벡터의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 우선 2차원과 3차원부터 시작하여 살펴보게 됩니다. 동시에 2차원과 3차원 벡터와 관련된 기하학도 배우게 되는데 2차원과 3차원의 경우에는 우리가 시각적으로 상상하고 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2차원 공간과 3차원 공간상의 직선과 그리고 평면들, 이것들을 어떻게 벡터를 사용하여 수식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2차원 공간과 3차원 공간에서의 inner product가 뭔지, length가 뭔지, 그리고 distance가 뭔지 그 정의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트릭스, 즉 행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그리고 매트릭스의 determinant와 cross product의 정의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이 수업에서 매트릭스의 개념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다룰 함수들의 미분이라는 개념은 단일 실수값 형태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매트릭스 형태로 주어지기 때문에 매트릭스 개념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흔히 아는 직교좌표계 외에 3차원 공간에 있는 다른 좌표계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3차원을 넘어선 다차원, 즉 임의의 n차원 공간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일반적인 사이즈의 매트릭스 정의와 매트릭스 관련 연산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때 여기서 중요한 부등식 두 개를 배우게 되는데 이 부등식들은 2단원에서 자주 사용되게 될 겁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1단원에서는 미분이라는 개념을 배우기 앞서서 기초적으로 필요한 지식에 대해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1단원 공부를 같이 시작해 봅시다.